얘들아, 안녕. 여기는 커피숍이야. 그래서 크게 말을 하- 못해. 오늘 <clears throat> 준재형 병원에 왔는데 헬리코박터균 얘기가 나오는 거야. 나도 알았었어. 근데 담배 영향으로 순간 기억이 안 나는 거야. 그렇게 담배 영향이 기억력이 안 좋아. 밖에를 봤더니
구, 칠, 팔, 삼, 출차 되었습니다.
그림도 있고 나무도 있네. 그래서 나무도 그리고 그림도 그렸, 그렸어. 그런데 하하호호라고 적혀 있어. 저기 보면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어, 보였는지 모르겠다. 각도가. 음. 그리고 이제 좀 이왕이면 잘생겨 보이는 각도로 찍으려고. 지금은 말이 안 들리니까 가까이 찍을게. 나는 웃을 때 하호하호 웃어. 응? 하하호호. 그래, 남들 다 그렇게 웃어도 나는 하호하호 웃던가, 호하호하 웃던가, 호호 하호 웃던가, 호하 아우 호하 형아 웃던가.
팔, 칠, 삼, 출차 되었습니다.
그렇게 웃으면 아이큐가 올라가고. 얘들아 봐봐. 국부를 일으키려면 유튜브 봐. 프로그래밍을 못해서 그런 게 아니야. 응?
삼, 팔, 칠, 출차 되었습니다.
지금 수준이 프로그램을 못해서 그런 게 아니야. 아이디어야. 남들이 안 한 아이디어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야. 아, 너무 시끄러운 게 아닌지 모르겠다. 커피숍인데. 일단 뭐 통화도 하긴 하니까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남들이 안 한 방향으로 자꾸 생각을 해보는 거야. 어? 그래야 너네가 유튜브를 가져올 거 아니야. 응? 그래 또 멋있게 인비면 뺏어온다고 할까? 그래 뺏어보자. 응? 우리나라 미국 육천조잖아. 우리나라는 육백칠십 조밖에 안 돼. 뭐가 그럴까? 뭐가? 뭐가 육백칠십 조고 미국이 육천조일까? 유, 미국이 천조국이잖아. 뭐가? 군사비가. 응? 그러니까 뺏어보자. 우리나라 어? 먹고 살기 힘드니까. 그렇게 해서 자꾸 새로운 방향을 생각해봐. 알았지? 여기까지만 찍을게.